Work, I work, I work, I work, I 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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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 my bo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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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 my body.
여기는 내일은 없다요. 붙으면 일단. 아, 날씨가 마음에 드네, 오늘.
아,
파주인데 아침에 영하 십몇 도라는데, 여기는.
언제?
파주가 원래 추워. 근데 이 암장이 따뜻한 거야.
아니야, 여기가 근데 의외로 비가 안 오더라고요, 여기.
예, 해, 예, 해가 잘 들고.
어, 여름에도 딴 데 다 비 오는데 여기만 안 와.
어, 그 둥그렇게 그냥 계속 따고 가야 돼, 글로.
음.
어, 이렇게 올라가란 말이죠? 어, 그 돌 잡고. 그쪽이에요.
더 보세요. 네. 뭐 안 되면 내가 이따 선등해도 되니까.
응.
완료!
너무 약간 오른쪽 레일박스로 해야 돼.
아, 이렇게.
어.
이걸 따고 이렇게 붙여서.
어, 거기까지 가야 돼.
예.
그러면 좀 편해.
감사합니다.
아이, 수고하셨어요. 근데 나 여기서 올라가는 거 못 봤어.
뭐 직상하는 거?
어, 아니, 저거 킥 걸고 올라가는, 어디로 올라가는지 못 봤어.
두개 넣어야 돼요.
아, 나 이게 그냥 거기가 그 오늘은 그 발자리가 내 발자리가
와, 응,
어, 이게 손님 좋으니까.
자신감이 없네요. 대장님 다시 하시는 거야?
그렇지.
응.
어, 많이 갔어, 그래도.
완등하는 거야, 지금.
어, 다 갔네?
응,
대장님 끝난 건데 뭐.
그렇지. 밀고, 왼발이 디딜 데가 없다. 그러니까 레일박스로 그렇지.
나는 왼쪽 허리 있는지도 모르겠네.
좋아.
끝났어.
괜찮아.
왜요?
와.